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 또 질문 드릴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그 열차를 타다 보면 안전벨트가 없는데 사고 났을 때 안전벨트 없어도 괜찮나요?
아, 예. 저도 보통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100km로 주행하는데도 안전벨트가 있는데 고속철도는 300km 이상으로 주행하는데도 안전벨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했는데요. 열차 차량에서 안전벨트가 없는 이유는 사실은 안전벨트가 없는 게 필요 없거나 또 안전벨트 없는 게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 안전벨트가 우리가 자동차에서 쓰는 이유는 자동차가 급제동을 했을 때 승객이 차량에서 이제 밖으로 떨어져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벨트를 차는데요. 고속철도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안정된 트랙을 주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벨트를 차지 않고도 창밖을 구경하거나 뭐 이동하거나 이럴 수 있는 그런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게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설사 이제 철도 차량, 고속철도 차량이 다른 차와 충돌이 발생하더라도 안전벨트가 없는 게 탈출이나 이런 것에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찰 필요가 없어서 이 고속철도 차량에는 안전벨트가 없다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